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퍼센입니다. 여러분도 혹시 저번에 아이유 영상 보셨나요?
아이유님 오셨어요! 손을 잡아 따라와 가르쳐줘 오늘.
저번에 그 영상을 보고 동생이 또 삐졌거든요. 그래서 동생의 화를 풀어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못 믿겠지만 제가 동생을 진짜 많이 생각하거든요. 아니 근데 진짜요. 진짜. 진짜예요. 진짜로. 그래서 저의 이 진실된 마음을 옛날 과거 사진과 함께 풀어보려고 합니다. 어쨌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먼저 옆방에 동생이 자고 있어가지고 조용조용히 얘기해야 된다는 점 이해해주세요. 자, 여기 보면은 이 동생이 있죠. 이게 갓난아기 때 동생인데, 아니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엄마한테 동생이 갖고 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. 대충 계산해보니까 딱 제가 말한 날 동생이 생긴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제가 낳아달라고 하지 않았으면 동생은 이 세상에도 없었다. 동생도 그러니까 저한테 잘해야 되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. 근데 제 동생 이거 보면은 탈모기 있는 거 되게 웃기잖아요. <laughs> 눈이 겁나 크고 씻고 먹고 뭐 이랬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맨날 불량감자라고 불렀었어요. 이렇게. 좀 불량감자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 동생은 그게 뭔 뜻인지 모르고 좋아하고 그랬거든요. <laughs> 이거 전데 이거 머리도 보이시죠? 이거 브릿지. 이때 되게 귀엽지 않아요? 그죠? 맨날 그냥 집에 저 혼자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닌텐도만 엄청 했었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동생을 좀 낳아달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. 아, 또 나왔다 동생. 진, 진짜 좀 웃기게 생기지 않으세요? 지금 표정도 빻아가지고 그냥. <laughs> 그래서 동생이 생겨가지고 좋아가지고 이렇게 맨날 이렇게 본, 보는데, 그래서 처음 동생이 생겨가지고 엄청 기뻤었거든요. 아, 못생겼다. 오우, 씨. 이게 이 수건 있잖아요. 이 수건을 이불처럼 막 썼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어, 애착 수건이라 해야 되나? 이 갓난애기 때부터 썼는데 이거를 한 초등학교 언제냐? 초등학교 고학년까지 이거를 쓰, 써가지고 막 수건이 막 해져가지고 막 빵꾸 날랑말랑하는, 뭐 그냥 이렇게 퍽 치면은 그냥 뚫릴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었거든요. 음, 갑자기 내성을 떠는 제 동생. 동생이 생겨서 매우 기쁜 저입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레전드 아니에요? 진짜 못생기지 않았어요? 그리고 엄마랑 동생인데 지 엄마, 엄마가 지금 동생 모습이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?
어쨌든 첫 번째 사진 끝이고, 자, 두 번째 사진입니다. 조금 성장한 제 동생. 어우, 그냥 이때부터 그냥 뭐 먹을 걸 좋아했나봐요. 그냥 어, 이거, 이거 엄마랑 전데요. 뭐지? 이거 에버랜드요. 이거 겁나 귀엽잖아요, 저? 와, 이거 진짜 이거 공개하면 안 되는 사진이긴 한데 엄마 옛날에 이거 머리를 빡빡 밀었었거든요. 아니, 빡빡 밀고 머리를 빨간색으로 한 거예요. 진짜 에바였다 이거는. 와, 뭐야 이거? 이거 엄마인데요. 어, 화장법이 많이 바뀌었네요. 뭐 이거 뭐 <laughs> 아니 뭐 그냥 느낌만 보면은 뭐 옛날 뭐 모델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 어, <laughs> 저보다 어린 엄마입니다. 아, 손이 나왔다. 손이 갑자기 좀 컸네요? 커가지고 갑자기 얼굴이 좀 변했죠? 아까는 겁나 불량감자 같이 생겼는데 조금은 귀여워진 모습. <laughs> 유치원에서 이거 시켰나봐요. <laughs> 그냥 무념무상. 이때 처음 파마를 했거든요? 좀 못생겼는데 귀엽잖아요? 와, 이게 정면샷이다. 진짜 그 표현 딱 맞죠? 못생겼는데 귀여운. 이때 동생 엄청 좋아했었어요, 제가. 어, 바로 나온다. 갑자기 제가 커버렸는데 동생이랑 같이 에버랜드인 것 같은데 이때 동생이 저 진짜 많이 따랐거든요. 그냥 저 어디 가든 졸졸졸 따라다니고 막 그랬어요. 아이고, 남정네들한테 그냥 둘러싸여가지고 배, 배 나온 거 보여요? 팔뚝. 와, 그냥 떡잎부터 남달랐죠? 진짜 이때가 동생 리즈 시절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제가 맨날 그때부터 놀리기 시작했거든요. 그냥 맨날 뭐 동생 속여가지고 게임 아이템 대신 먹게 하고 뭐 캐릭터 대신 키우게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그럼 동생 엄청 좋아하고 그랬어요. 게임 캐릭터 공격하게 시킨 다음에 몬스터 잡게끔 시켰거든요. 거의 매크로처럼, 동생 매크로처럼 썼는데 돌아와가지고 동생한테 와, 진짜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 뭐 이러면은 동생이 <laughs> 엄청 좋아해가지고 <laughs> 맨날 시켜달라고 <laughs> 매크로, 동생 매크로가 있었죠. 자, 두 번째 사진은 끝났습니다. 자, 세 번째 사진입니다. 조금 성장을 해서 지금의 얼굴이 조금 나왔죠? 근데 이때도 귀여웠어요. 지금이랑 진짜 비슷하게 생겼네요. 아, 이때가 리즈 시절이네. 음. 이쁘죠? 이게 좀 불량감자 풀, 좀 풀릴, 풀리는 이 시점부터 조금 애가 이뻐지면서 여자애 나와줬다 해야 되나? 이거. 이게 그거다. 딱 불량감자에서 현재 모습까지 딱 중간 모습. 김치로 치면 미친 상태. 미친 김치 상태. 뭔 말인지 아시죠? 겉절이랑 이제 좀 익어가는 그 중간에 맛없는 단계 있잖아요. 딱 맛없게 생긴. 이땐 눈이 엄청 착하잖아요? 제 몸말만 해도 다 들어주고 그랬었는데.
<laughs> 사진 찍자고 했는데 뭐가 갖고 싶었던 제 동생 <laughs> 뭘 열심히 가리키면서 울부짖고 있어요. 어머, 뭐 하는 거야 이거? 남의 남의 어? 남자애들한테 지금 남자애는 무서워가지고 지금 굳어버렸죠? 제가 이만큼 어? 동생을 얼마나 귀여워하고 이뻤는데요. 듣고 있지 소연아? 내 이만큼 진짜 어, 얼마나 아꼈는데 네가 나한테 그럴 수가 있니? 응? 아, 이거 저예요. 이거 초등, 초등학교 일, 일 학년인가? 이 학년 때 이걸 눈이 크게 내렸거든요. 그 초등학교 앞부터 이 눈을 굴린 거예요. 이거를 얼마나 커지는지 궁금해가지고 계속 굴리고 왔는데 지금 여기 사진에서는 안 보이는데 땀이 그냥 엄청 절어가지고 왔어요. 아, <laughs> 신나가지고 엄마한테 빨리 사진 찍으라고, 사진기 빨리 갖고 오라고. 아, 이거 뭐 진짜 이쁘죠 이거. 아, 진짜 평생 이랬어야 되는데. 그 맨날 손잡고 다녔거든요. 손 맨날 손잡고 다니고, 얘 갑자기 오줌 마렵다고 하면은 어? 어디 화장실 같은데 데려다 주고 저 밖에서 망 보고 맨날 망 보면은 오빠 있어? 앞에 있어? 오빠 앞에 있어? 이러면은 제가 그냥 아무 말 안 하거든요. 그러면 오빠! 이제 울어요. <laughs> 그럼 어 이러면 어, 오빠 있잖아 막 이러고. 이렇게 세 번째 사진도 끝이 났고요. 자, 네 번째 사진. 첫, 첫 사진부터 아주 그냥 기가 막힌데요. 집에서 찍은 사진이다 이거. 어, 집에서 찍으니까 조금 더 재밌네요. 이거 집에서 찍은 건데 이거 뒤에 자동차 있잖아요. 이거 라디오예요, 라디오. 혹시 이런 거 아세요? 관리하는 머리. 음, 지금 숙성 중이죠? <laughs> 아, 맞아, 맨날 맨날 저랑 뛰어놀아가지고 옷을 못 입고 있어요. 더워가지고 땀을 맨날 뻘뻘 흘려가지고. 그래서 엄마가 그 위에 옷 다 벗기고 이렇게 내복만 입히거든요. 그 이때는 제가 뭔 말만 해도 막 다 웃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진짜 진짜 이뻐했었죠. 맨날 데리고 다니고 나이 차이 많이 나는데도 같이 맨날 공놀이 해주고 막 그랬어요. <laughs> 아, 이때는 저 동생이랑 많이 닮, 많이 닮았네요. <laughs> 대박 사진. 아, 이거 프사하고 싶다. 이거 아인슈타인 진짜 그건데? 어, 머리 왜 이래? 아, 맞아. 이 유모차가 있었거든요, 집에. 그때부터 남달라가지고 그냥 뭐 유모차 타고 뭐 달리기를 해요. 그냥 처음에는 유모차 타면은 막 잘 못하니까 막 에에에 하면서 왔다 갔다 밖에 못했거든요. 근데 뭐 한 일주일인가 지났는데 애가 유- 유모차를 타고 아다다다다다다다 진짜 에베베베베베베 이러면서 막 뛰어와요. 진짜 뭐지 이것도 아니야. 다리 속도 진짜 뻥치고 이랬어.
도도도도도 겁나 뛰어오는데 <laughs> 처음에는 그 잘 느리니까 이게 이땐 진짜 귀엽거든요. 나중에는 이렇게 뛰어다니니까 겁내 무서운 거예요. 막 이걸로 막 저 치여요 맨날. 그리고 여기 저 발 여기 찡겨가지고 맨날 그랬었어요 진짜. 이거 와 머리 봐봐. 머리도 다 폭주족이네. 와 여기 있다. 이, 이거요. 맨날 폭주족 하니까 사진 찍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이 다리 보이죠? 응? 밑에 미끄럼 방지란 말이에요, 신발이. 와 진짜 마찰력을 이용해서 그냥 엄청난 속도를 보였던 동생입니다. 그러네요. 이땐 폭주족이어가지고 엄마가 이렇게 씌워줬나 보다. <laughs> 이거 햄, 햄토리 인형이 있는데 이것도 그 아까 애착 수건처럼 애착 인형이거든요. 이게 사이즈별로 있어요. 큰 햄토리, 중간 햄토리, 작은 햄토리 이렇게 있어가지고 다다다닥 탑 쌓는 그런 인형이 있었는데 아, 다섯 마리 키웠던 것 같은데? 이사 오면서 버렸었어요. 그때 동생 막 진짜 울고불고 난리 나고. 외갓집인가? 잘 모르겠는데 맨날 이렇게 안고 다녀가지고 막 맨날 비행기 해주고. 얘가 어땠냐면은 아, 집에 이제 아무도 없고 그랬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친척 집에 가 있었는데 그리고 제가 뒤늦게 학원이나 뭐 학교 끝나고 데리러 가거든요. 그럼 데리러 가면은 좀 업어주고 그랬어요. 얘가 자고 이러면은 업어서 오고 그랬는데 근데 얘가 저 가면은 갑자기 자는 척을 하는 거예요. <laughs> 괜히요 업혀오려고 보면은 알면서도 업어서 오고 그랬어요. 이때는 시키면 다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쁜 짓 하면은 진짜 진짜 이렇게 이렇게 하고 <laughs> 이- 귀여워서 이뻐해주고도 그랬었는데 좀 나이 차이 많이 나니까 내 어린 생각으로는 야 얘를 뭐 내가 좀 잘 키워야 된다? 좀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엄청 혼내고 그랬거든요. 혼냈다 해도 막 그렇게 크게 막 뭐 잘못했다 생각한 적이 없었거든요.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막 근데 굳이 안 그랬어도 막 착한, 착하게 잘 크고 있었는데 좀 애를 좀 억압을 좀 많이 했었어요. 막 저도 막 엄마 말 안 들으면서 동생이 엄마 말 안 들으면은 막 엄마 가면 엄청 혼내고. <laughs> 이거가 이게 제 모자거든요. 제 카우보이 모자? 막 어릴 때는 이런 거 좀 좋아했어가지고 엄청 소중한 모자였거든요. 제 물건 남한테 절대 안 주거든요. 안 줬었거든요. 근데 동생한테 이거, 이거 씌워준 게 아마 그만큼의 엄청난 애정 표현이었던 것 같은데. 어, 이거 초등학교 졸업한 것 같은데 초등학교 졸업했다고 왔나봐요, 동생이. 뭔지 몰라고 그냥 지가 더 좋아하고 <laughs> 사진 왜 김치 하면 이렇게 맨날 이렇게 하고 멋있게 포즈해봐 이러면 이렇게 하고. 이거 봐요. 신났어. 뭐가 신난지 모르겠지만 특별한 날인 건 알겠나 아나봐.
이때는 어, 동생 엄청 이뻐해가지고 막 친구들 만나면 동생 자랑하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그래도 잘 해주긴 한 건데. <laughs> 어쨌든 저 잘해주지 못했어가지고 미안해. <laughs> 옛날 여행 끝. <laughs> 안녕.